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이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부산에 위치한 뭍입니다. 제가 사케바는 처음 소개해드리는 것 같은데요. 부산에서의 마지막 광안리 근처에 분위기 좋은 사케바에 방문했었거든요. 가게의 분위기도 사장님의 센스도 좋았고 메뉴도 하나하나 맛있어서 다음 부산 여행에도 꼭 방문할 리스트에 담아뒀던 곳이에요. 위치는 광안리 해수욕장 근처 민락공원 가까이에 위치해 있고요. 주차는 인근 무인 주차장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해운대에서 요트 투어를 마치고 걸어서 방문을 했었는데요. 요트 타고 로맨틱함에 빠져 있기도 했었고요. 한창 벚꽃이 예쁘게 피는 시기라 산책할 겸 걸어서 방문을 했어요. 저는 캐치테이블로 미리 예약을 하고 방문했었는데요. 평일이었고 화요일이었던 것 같은데 손님들이 계속 들어오시는 걸 보고 예약하길 잘했다 싶더라고요. 테이블 좌석도 있었고 중앙에 바 좌석이 있었는데요. 저는 바 좌석에 앉았어요. 술도 다양하게 보이고 앞에서 요리하시는 것도 볼 수 있어서 더 좋더라고요. 무튼 가게 곳곳을 정말 잘 꾸며두셨는데요. 조명이 굉장히 예뻐서 분위기를 압도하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데이트하는 분들도 많이 보였는데 이런 곳이라면 로맨틱한 순간이 가득해지겠더라고요. 뭍 메뉴판입니다. 제가 다녀왔을 때랑은 메뉴 구성이 달라졌을 것 같으니까 참고 정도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후토마키, 쿠시카츠 모듬, 모듬 사시미, 그리고 은대구 된장구이를 주문했습니다. 기본 반찬으로 절임 반찬들이 나왔고요. 아삭아삭한 오이와 달콤한 우엉조림이 매력적이었습니다. 젓가락을 받치고 있는 고양이도 너무 귀여웠고요. 아기자기한 귀여움과 고급스러움이 공존하는 느낌이었어요. 술은 사장님께 추천을 받았는데요.
너무 강하지 않고 향긋하면서
고만정으로 나오는 사케를 추천해 주셨어요.
깔끔한 맛.
화사한 봄꽃을 떠오르게 하는 사케인데요. 이 잔은 사케 전용 잔이라고 하셨는데요. 사케도 와인처럼 맛과 향에 따라 다른 잔에 마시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상큼함도 느껴지고 달콤한 감칠맛과 산미가 은은하게 나는 편이었어요. 일본에서도 굉장히 인기 있는 사케라고 하더라고요. 한 모금 마시자마자 향이 가득 느껴지는 편이었고 굉장히 맛있게 마셨습니다. 후토마키입니다. 반줄에 5피스가 나왔어요. 안에 박고지, 데친 쪽파, 계란, 그리고 참치가 들어있었는데요. 식감이 아삭아삭하고 입안에 퍼지는 쪽파의 향이 좋더라고요. 와사비를 살짝 올려서 먹으니까 더 맛있었고요. 굉장히 두툼하고 내용물이 푸짐하게 들어있었는데 한 입에 야무지게 먹었습니다. 다음은 쿠시카츠 모듬입니다. 방문하기 전에 리뷰들을 살펴보면서 꼭 주문해야겠다 싶었던 메뉴인데요. 표고버섯, 연근, 아스파라거스, 까망베르 치즈, 새우, 그리고 돈카츠와 닭다리살이 나왔고요. 특제 소스랑 돈카츠 소스도 함께 나왔어요.
등심카츠는 따로 나온 소스에 찍어 먹으면 더 맛있고요. 너무 기름지거나 부담스럽지 않고 담백하니 맛있더라고요. 튀김인데 너무 기름지지 않고 재료의 맛이 잘 느껴지는 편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까망베르 치즈튀김이 정말 너무 맛있었어요. 쿠시카츠 모듬 다 먹고 추가로 주문을 했었는데요. 까망베르의 부드러우면서도 고소함이 가득 느껴졌고요. 달달함과 고소함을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튀김이었어요. 위에 와사비를 조금 올려 먹으면 더 맛있게 즐기실 수 있고요. 맥주까지 추가로 주문해서 정말 맛있게 즐겼습니다. 모듬 사시미도 주문을 했는데요. 참치, 도미, 잿방어, 단새우, 관자, 그리고 삼치랑 고등어도 있었던 것 같아요. 눅진한 우니 위에는 톡톡 터지는 매력의 연어알이 올려져 있었고요. 안쪽으로는 밥도 조금 들어있더라고요. 회가 두툼한데 숙성이 잘 돼서 부드러운 느낌이었고요. 씹을 때 감칠맛이 정말 좋더라고요. 단새우도 정말 부드러웠고 하나하나 너무 맛있었습니다. 제가 술을 즐겨 마시는 편이 아닌데도 술이 맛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요. 은대구 된장구이도 주문해봤어요. 짭조름하면서 달큰한 은대구였는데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했는데 기름지면서 단짠이 올라오는데 먹고 나서 사케를 한 잔 마시면 입안이 깔끔해지더라고요. 사케랑 잘 어울리는 메뉴였고요. 이거는 서비스로 주신 갈치포인데요. 새끼 갈치인데 바삭바삭하면서 감칠맛이 정말 좋더라고요. 함께 내어주신 마요네즈랑 먹어도 맛있지만 마요네즈에 와사비를 살짝 섞어서 먹으니까 더 맛있었습니다. 뭍에서의 시간 덕분에 부산에서의 여운이 더 오래오래 남는 것 같은데요. 사케바 뭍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음식이 나오는 곳이었어요. 메뉴 하나하나가 다 맛있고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사장님께서도 친절하셨고 동네 주민분들도 자주 오시는 느낌이었는데 제가 해운대 살면 저도 정말 자주 올 것 같은 공간이었습니다. 최근에는 뭍에서 사케를 병으로 주문하면 1인 10,000원에 뭍 오마카세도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산여행 방문 예정이시거나 광안리 근처에 분위기 좋은 곳 찾으신다면 사케바 뭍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